오늘은 통닭천사님의 팝업 스토어에 갔다 왔습니다. 통천님한테 과연 줄 수 있을 것인지 너무 두근두근.
통천님이 대기줄에 오셔서 한 명 한 명 사진을 찍어주시고 인사도 해주셨어요. 저희 차례가 곧 올 것 같아서 명함을 드려보기로 했습니다. 같이 사진도 찍고 명함도 진짜 받아주셨어요.
오신 소감.
아?
너무 부끄럽고 어, 어, 어떻게 사진 찍었는지 기억도 안 나. 그리고 너무 나를 좋아해주는 느낌이 나서 부끄러웠어.
롯데월드몰 일 층 애플스토어 옆에서 팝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약이나 큐알 대기는 따로 없었고 대기줄 옆에 사은품과 옷 사이즈를 확인할 수 있는 공간이 작게 있었습니다.
첫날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막 구비되어 있는 옷들이 아직 적어서 너무 아쉬웠어요.
침착맨 콜라보 외에도 디아이와이 키링이나 귀여운 상품들이 있었어요.
오, 예뻐.
마루코 콜라보나 미드 콜라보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귀여워.
얘 봐, 얘 진짜 귀여워. 라바코. 더 오피스에 나온 짤들로 티셔츠를 만드셨는데 상당히 힙했습니다. 나름 일찍 갔는데도 재고가 벌써 없더라고요.
소원을 빌 수 있는 비누도 있었습니다.
모자도 있었는데 이건 약간 슈퍼마리오 모자 같은 핏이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했던 통천님의 카레입니다. 일단 맛있다고 하는데 과연 얼마나 맛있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어.
사고 싶은 걸 잔뜩 샀습니다.
어떠셨어요?
하여자. <laughs> 하여자 티셔츠를 샀습니다. 그리고 모두의 염원이 담긴
응? 경기도인.
통천님을 보고 싶으시다면 얼렁뚱땅상점 인스타에 통천님이 나오는 시간이 공지되어 있습니다. 다들 참고하시고 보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하여자 경기도인 같은 티셔츠를 샀지만 그런 티셔츠가 아닌 다른 예쁜 와이셔츠나 니트도 많으니 다들 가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